선생님이 주중에 이제 연락을 받고 어린이설교 관련해서 이제 기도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24년도가 돼서 처음으로 드리는 주일 예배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새롬교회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길 원하실까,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이렇게 기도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laughs> 하나님 안에선 버릴 것이 없네가 주제입니다. 네, 먼저 말씀 찾고 함께 읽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입니다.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찾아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선생님이 여기 말씀에다가 색을 칠했는데요. 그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겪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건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물을 볼 때나 어떤 일을 겪을 때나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날 때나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선함에라고 했는데 이 선함에라는 의미는 우리가 앞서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들을 바라봤기 때문에 모든 일들은 선한 결과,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좋은 일뿐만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아픈 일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이라고 했는데 이 받으면을 이제 구태여 표현을 했는데 원문을 찾아보니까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원하지 않더라도 받겠습니다. 욥기서에서 사용된 받는다는 의미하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받는다는 의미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받는다는 의미랑 같더라고요. 비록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면 받겠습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앞서 세 가지 의미를 종합해서 얘기하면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바라보게 되면은 버릴 것이 쓸모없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의미예요. 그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성경 인물이 있어요. 바로 요셉입니다. 이집트 왕자 모세하고 이제 요셉 애니메이션을 보고 자랐는데요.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 요셉은 어린 시절 되게 행복하게 보냈다가 형들의 그 모함으로 이집트 노예로 팔려가요. 근데 노예로 팔려갔는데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일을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노예 신분인데, 노예인데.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일했어요. 그 누구보다도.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감옥에 있는 간부님들을 도왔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요셉이 이렇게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총리로 사용하고자 하실 때 바로 사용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셉에게는 좀 아픔이 있었어요. 형들에 대한 아픔도 있었고 감옥에서 그 힘든 일도 있었죠. 근데 요셉이 나중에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나중에 요셉이 형들을 다시 만나게 되잖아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 안에서는 어떤 일이든지 심지어 아픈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좋은 일로 바꾸시고 쓸모없는 것이 없게 하십니다. 선생님은 어렸을 때 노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한 가지의 꽂히면 밤을 새도록 놀았어요. 먹는 것도 정말 좋아했고요. 저 사진을 이번 주에 처음 발견했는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런 제가 이제 주말에 교회로 가는 게 너무나 저는 싫었어요. 아니, 주말에 가장 많이 먹고 놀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교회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감사하게 좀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는 기회가 있어서 청소년 때 좀 생각을 고치고, 아, 이제는 주말에 교회 가야지라고 해서 새로운 교회 왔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밴드, 봉사, 연극, 영상 끝이 보이질 않아. 심지어 믿는 선생님들하고 친구들하고 부모님마저도 이제 걱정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야, 금요일날 밴드 연습하지 말고 학교 남아서 야자해야지, 야간 자율학습해야지. 봉사, 설거지, 청소 왜 그렇게 힘든 일들을 하니? 연극, 너 진로는 그게 무슨 상관이지? 교회 영상 만들 시간에 문제집 풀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이제 이야기들을 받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쓰시고자 할 때 과연 어떻게 이 일들이 연결이 될까? 선생님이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악보도 볼 줄 모르고 박자도 모르는 저한테 교회 밴드를 통해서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서 반 특송이나 합창대회를 지휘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고요. 부족한 실력이지만 학부기도회에서 또 기타로 이제 섬길 수 있는 기회도 주시더라고요. 교회에서 했던 연극들이 제가 서울 기지교회 가서 다 단편극하고 무언극으로 연결이 됐어요. 심지어 집사님들이 만들어주신 그 대본을 허락받고 가져가서 병사들이랑 간부님들이랑 함께 연습하고 또 성극을 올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덕분에 추운 겨울날 많은 병사들에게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시간을 가졌고요. 교회 영상 정말 시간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것들을 통해서 폰트에 대해서 알게 되고 어떤 시각적인 감각을 익히게 되니까 나중에 대학교에서 신앙 관련 행사들이 있을 때마다 저를 이제 부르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거 좀 디자인해달라 이렇게. 한 가지 얘기 안 한 게 있죠. 교회 봉사인데 전 설거지가 이렇게 쓰일 줄 몰랐습니다.
제 군부대는 30분이 안 되는, 차로 타서 30분이 안 되는 거리에 있어요. 근데 교회랑 부대랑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 교회에 중요한 예배가 있을 때마다, 행사가 있을 때마다 자주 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설거지 덕분입니다. 잠깐 설명을 하면, 공군은 훈련소하고 학교 성적으로 특기학교가 있는데 그 성적으로 이제 자대를 배치받게 됩니다. 근데 선생님이 훈련소 성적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훈련을 못해서가 아니라 공군은 훈련소 가서도 고등학교 국어, 수학, 영어 시험을 치르거든요. 수능급으로. 근데 저는 잘 못했어요. 그래서 성적이 낮더라고요. 근데 특기학교 가서 설거지를 하면은 점수를 많이 준다는 거예요. 애들이 이제 손을 딱 드는 거예요. 근데 설거지 중에 진짜 어려운 설거지가 있다. 밥통 설거지다 하니까 애들이 손을 안 들어요. 근데 저는 교회에서 경력이 있잖아요. 손을 들었죠. 제가 하겠습니다. 별거 아닐 줄 알았는데 300인분, 500인분 되는 밥통을 설거지하니까 새로 받았던 군복이 이제 특기학교 수료할 때쯤에 다 헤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시험도 치러야 되니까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성경책 피고 기도한 다음에 공부하고 설거지, 점심, 저녁, 아침 계속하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2등으로 졸업하게 해주셔가지고 가장 가까운 부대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안에서는 버리는 것이 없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말씀을 추가로 한 개 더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5절까지인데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모든 사건들이 거룩한 사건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일들이 우리의 기도와 말씀을 통해 거룩해지면은 하나님의 쓰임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설거지를 할지라도. 네. 24년도가 밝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일들을 마주하고 감사함으로 받는 우리 새롬교회 어린이와 청소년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이루실 그 일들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고 하나님 안에서 해석하고 말씀과 기도로 마주하길 원합니다. 우리 새롬교회 어린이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한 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도전하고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